코코야, 코코야, 재밌어?
들어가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현우야, 슈는 안 추워?
블루 뭐해? 블루 뭐해? 블루야, 블루야 뭐해? 쉬해? 쉬아예요? 블루 쉬하네. 어딜 가?
우리 애들은 손님들 오거나 하면 너무 싫어.
그래요? 가끔 좀 데려다 놔요.
여기?
어.
아,
필요해. 진짜 필요해요.
진짜요.
얘는 애긴가 봐요, 얘네요. 이거 어린 것 같아.
밥이요?
네, 이거 애긴 것 같아.
아, 얘는 1살.
그쵸? 네.
밥이는 아직 1살 안 됐어. 곧 1살.
어.
<laughs> 블루야 같이 놀아봐.
어디 갈 데가 없어.
블루 혼자 바빠. 블루 옷 이쁜 거 입었네. 응? <laughs> 제 손으로 때려.
놀자고.
<laughs> 아, 괜찮아요. <laughs> 둘이 섰어.
이제 걸어 다닐 것 같은데?
블루도 해봐.
이러다 갑자기 피커 치고.
블루 해봐. 귀여워. 일단 냄새 맡고. 아, 귀엽죠. <laughs> 지 승질대로 안 되니까. <laughs> 앉아서 지켜본다, 블루.
약간 그래. 왜 대꾸를 안 하지?
아, 그러셨어요? 아, 괜찮아요. 아, 이번 주 돌아오는 주에 오시면 되죠. 블루, 블루 뭐해?
그 이유 하나야. 충주가 많아서가 아니라 지붕이 없는 야외.
블루, 블루, 거기서 뭐해?
애들 갖다가 피곤하게 만들어야 되는데 이게 쉽지 않아요.
맞아요.
블루야, 블루.
집에만 있으면 애들도 스트레스 많이 받아요. 네. 산책 나가면 안 나가려고. 여기 온다고 빠바하면
아유, 별 말씀을요. 사연 보내주셔서 감사하죠. 코코 뭐하냐? 코코 일로와. 코코 일로와.
요 사거리에서
코코야, 블루야, 엄마한테 가봐. 엄마한테 가, 엄마한테 가. 아이고, 여기 구멍 잘 다니네. 잘 다니네, 둘이. 코코 블루 앉아. 코코 블루 앉아. 앉아. 코코 인사. 옳지. 먹을 거 하나 주세요. 엄마 먹을 거 주세요.
먹을 거 하나 주세요.
싫어요.
인사했는데.
난 시킨 거 없어.
코코블루 구독자 여러분들께 인사해야지. 코코블루 구독자 인사. 야, 블루야 왜 엎드려 있어? 인사하라니까. 코코 앉아. 코코 구독자 여러분들 인사. 인사. 코코 인사. 블루 인사. 인사. 안녕하세요. 인사. 옳지, 옳지, 옳지. 코코도 블루도. 블루 인사. 블루야 인사. 옳지.
잘했어, 옳지. 이리 와. 앉아. 다리 올리면 안 돼. 안 줄 거야. 기다려.
인사밖에 못해요.
아니야. 얼마 많이 하는데. 블루 손.
<laughs> 옳지.
코코 엎드려. 옳지. 블루 화이팅. 옳지. 코코도 화이팅. 옳지. 그만.
네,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 코코블루는 오늘 놀러 왔어요. 방송 마칠게요.